띠용? 아, 스발. 존나 아깝다. 어, 존나 아깝다. 제발 내거 짜까리 노. 하지마, 이바. 아, 존나 아깝네. 미드. 피갱. 주도권 꽉 잡아줍니다.
살아있는 모든 것 내 손으로 끝내겠다. 복하지 않는다. 내 학살은 고결한가.
미드 지나가면서 이런 경험치 빨아줍니다. 사소한 디테일이죠. 이런 것도 다 돈이야, 돈. 먹을 수 있는 거 먹어.
한 조각 희망조차 남김없이 파괴한다.
아, 이걸 빅내냐 나는? 까비. Bottom은 못 가유. 내 위치를 봐유. 여기서 bottom을 제가 어찌 가유. 이거는 리메이크 전 렉사이나 갈 수 있어, 얘들아.
저주받은 몸에
철벽 방어 개시.
퍼스트 블러드! 이게 뭐지? 정글 강의 부탁드립니다. 저 족밥이라 이제 강의 못해요. 저는 개 족밥 쓰레기입니다. 이거 칼부 빨리 갔어야 되는데 칼부 찍히겠다. 템 뽑으려다가 뇌정지왔네. 에라이. 칼부 찍혔다. 여기서 넘어가서 용체크 한번 싹 하고 올라갑니다. 요 와드가 디테일이 중요하다는 것. 이제 바위게에서 싸움이 무조건 날 거예요. 예언하겠습니다. 윗바위게 상대팀 다 옵니다. 이거 말했죠. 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먹었다. 이 기다렸다가 Q 안 바꿔 쉬고 Q E. 이게 되는 거야? 아, 스발. 아! 중앙을 못 맞췄다. 처형이긴 한데 그래도 중앙 맞췄으면은 룰루까지 킬인데. 개빠른 도주 보수.
나의 고통은 한껏 고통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모든 게 계산대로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, not bad. 미포 무빙이 지렸다. 미포. 와! 미스포차 무빙 지렸다. 허리 돌린 쥐떼네. 그냥 그냥 살랑살랑 흔들어버리네 허리를. 요망한 년. 자, 이제 가라가 떴어요. 끝났어. 정글 아트는 가라가 뜬 순간 그냥 끝난 거야. 이제부터 그냥 피흡 괴물 등장. 미포 무빙 아쉬워? 역시 원딜러의 눈은 다른가? 나는 저 정도면 되게 만족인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내가 아트 숙련도가 막 높은 게 아니라 Q가 맞추기가 좀 힘드냐, 중앙에.
나는 왕이 아니다, 신도 아니다, 그보다 더 가혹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부활하여 돌아와라. 그래야 널 또 죽일 수 있.
포탑 방패
연계가 안 좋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잘해주긴 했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플래시가 몇 개야? 와, 무빙 뭐야? 인정띠. 근데 죽을 듯? 무빙 잘 치긴 했는데.
이 암흑이 처음부터 나의 것이
더블 킬.
그냥 갈아뜬 아트는 신이에요.
감옥에서 만들어진
그냥 진짜 이거 챔프가 체급이 말이 안 돼. 그냥 못 이김. 내가 가는 길이 길이야.
꼬아서 합류해버림. 맞죠? 나도 안 되겠어서 그냥 합류했어. 나도 그냥 오피챔 쓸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, 이제 쇼진까지 떴죠? 그냥 수고. 진짜 수고. Nobody can kill me. 다 잡았죠, 이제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제압되었습니다.
피가 안 달죠, 그냥.
Double kill.
이게 아트록스예요.
Double kill.
안 해? 그럼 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용 칠 텐은 벽에서 딱 붙어 치면은 이렇게 다 맞습니다. 럼블 쪼인다. 쪼자 이거.
적을 처치. 더블 킬. 전장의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걔 날린 거 봐라. 얘네 아래로 올 것 같은데? 룰루 이런데 아래 숨어있지 너. 뭐야, 서렌이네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제제이야. 아, 이거 그냥 챔프가 말이 안 돼요. 그냥 해야 돼. 여기서 내가 지기는 했는데 이거 봐봐요. 여기서 봐봐. 첫 Q 삑? 그 다음 평타 Q. 데미지 이만큼 나온다니까? 평 Q에? 이거 챔프가 그냥 설계가 지금 잘못돼 있어요. 정글로 쓰기에.
음, 정말 피곤해 보이긴 하네.
헤카림이면은 달려가가지고 받고 Q평 Q, 평 Q 평 해야지 나오는 딜인데 그냥 냅다 궁 키고 가서 평타? Q? 이러면 이제 한 대 맞으면 죽어. 평쿠의 체력 천사백 나감. 나 극딜 트리도 아니고 약간 섞은 건데 딜탱으로. 그냥 지금 이거 안 하면은 호구예요 진짜. 너무 세가지고. 이 백의 추가 물리 피해가 딱 백이라는 건가 아니면 백 퍼센트의 추가 물리 피해라는 건가? 원래 사백 때릴 거면은 오백 들어간다는 거야? 아니면은 사백 때릴 거면은 막 팔백 들어간다는 거야? 아는 사람 있나 이거? 어 근데 진짜 평타 한 대에 팔백 뜨는 거는 그냥 어이가 없네. 평타 한 대 팔백, 그 다음 Q에 삼백, 사백, 칠백. 내가 하면서도 어이가 없어. 챔프를 쓰면서도.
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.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. I'm waiting.